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금리가 돈값이라는 주장을 많이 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고자 합니다. 한 여섯 가지에서 일곱 가지 정도 되는데, 우선 일반적으로 신흥국은 선진국보다 금리가 높습니다. 그죠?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뭐 터키, 아르헨티나 다 금리가 높아요. 브라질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그런 나라 국가의 통화가치가 높나요? 금리가 높는데? 아니잖아요. 미국같이 또 일본같이 돈도 많이 풀렸지만 금리가 굉장히 낮잖아요. 그럼 그런 나라 통화가치가 낮나요? 아니거든요. 뭐 물론 이제 일부 국가는 그 환율 결정 원리상 그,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부존 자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반영되기 때문에 뭐 다른 요인에 의해 가지고 그 나라 통화 가치가 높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미국을 예로 들면 금리도 낮고 또 뭐 부존 자원도 많고 그런 뭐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기축 통화이기도 하지만은 금리는 낮지만은 통화 가치가 높잖아요. 바로 그런 문제가 있고, 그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금리가 높다는 이유만으로 통화 가치가 높다라고 얘기하면 바로 그런 환율과의 모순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 외국과 비교를 하지 않더라도 외환위기 국가는 동일한 국가라도 금리가 올라요. 쉽게 하면 그 나라의 신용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금리가 높, 높아지는 거죠. 쉽게 하면 그 나라 돈 가치가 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신용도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그 나라 돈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금리는 오르거든요. 근데 그것을 돈값 상승이라고 할 수 있는지 그런 또 의문이 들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고금리 시대에는 금리가 한 연 십 퍼센트 했어요. 동일한 국가라도. 근데 저금리 시대에는 연 일 퍼센트 안팎이잖아요. 금리 수준이. 그렇다면 해당 국가 통화가치가 십분의 일로 폭락했느냐는 거죠. 화폐가치는 떨어졌는데 그런 측면에 또 의문을 제기하고 있고, 또 올해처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높아요. 미국도 뭐 유럽도 한국도 다 높아요. 그런데 시장금리는 조금 상승했단 말이죠. 기준금리는 뭐 동결한 나라도 많고. 근데 시장금리 조금 상승했다고 돈값 상승이라고 할 수 있는지 그런 또 의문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환율이 상승하면 뭐 환율 상승한다는 건 통화가치 하락한다는 거예요. 근데 금리도 동반 상승하거든요. 그런 나라들은.
그러면 그것을 환율 상승 이꼴은 통화가치 하락인데 또 금리가 상승했다고 돈값이 상승했다. 이 주장은 또 모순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 반대로 환율이 하락하면 쉽게 하면 돈값 상승이죠. 달러당 천 원에서 구백 원으로 오백 원으로 내려가면 이제 돈값 상승인데, 그럼 금리도 일반적으로 하락해요. 왜냐하면 외국에서 달러 공급이 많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원화 강세를 기대하고, 그러면 환차 이걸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외국에서 외화자금이 유입되는 거예요. 지금 미국 달러도 들어오고 일본 엔화도 들어오고 유로화도 우리나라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러면 그럼 금리가 또 떨어져요. 그걸 두고 돈값 하락이라고 할 수 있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점이 생긴다. 금리가 돈값이라면. 그런 주장이 이제 인터넷 공간, 유튜브 공간에 많이 나돌아요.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도 적지 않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금리가 하락하면 화폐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경제학 교과서가 지금 옛날 금본위제도 이론을 다루고 고정환율 시대 화폐 이론, 금리 이론을 얘기하다 보니 이런 교과서가 고쳐지지 않아서 그런 것 같는데, 또 환율과 관련된 이제 예를 제가 하나 들어가면서 얘기할게요. 일반적으로 이제 금리가 하락하면 화폐에 대한 수요가 증가해요. 그렇잖아요. 음, 금리가 낮으니까 그것 돈 빌려가지고 주택도 구입하고, 그죠? 주식도 투자하고. 그러니까 금리가 하락하면 화폐에 대한 수요가 증가합니다. 근데 이것이 돈값이 하락하기 때문에 화폐가 증가한 거냐, 아니면 부동산에 투자하고 주식에 투자하기 위해서 그 돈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느냐는 거죠. 그러면 이것은 돈값이 하락했기 때문에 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한, 한 것이 아니고, 돈값이 관계없이, 돈값과 관계없이 투자를 하기 위해서 그 화폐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다고 얘기하는 게 맞다는 거지. 왜냐면요, 화폐 가치가 상승해야 화폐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것이 정상기장, 정상적이잖아요. 예를 들면 달러 가치가 지금 달러당 천 원에서 이천 원 간다고 할 적에, 그럼 달러 가치가 올라가잖아요. 그때 외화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거예요. 쉽게 하면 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한다는 거죠. 순수 목적, 돈을 내가 소유하고자 할 때는 돈 가치가 올라가야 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앞에서 얘기한 부동산에 투자하기 위해서 아니면 주식에 투자하기 위해서 돈에 대한 수요는 금리가 낮아지니까, 즉 화폐 사용에 대한 대가가 낮아지니까 돈을 빌리는 거예요. 아니 다른 개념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주장을 그 아무런 그 생각 없이 얘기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 공간에 오늘 제가 금리 얘기를 하면서 요즘 금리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가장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지식이 금리 그 자체에 대한 그 이해잖아요. 금리가 뭐냐라는 거죠. 금리란 무엇이냐는 거죠. 거기에 대한 정의부터 먼저 내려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뭐 요약하면 금리는 돈값이 아니고 화폐 사용에 대한 대가라는 표현이 더 정확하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